여름이 되면 여자 옷들은 참 화려하고 예쁘고 색깔도 고운 옷들이 어찌나 이렇게 잘 나오는지. 근데 우리 남자 옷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지난주에 반바지하고 자켓 입을 때에도 남들 입고 있는 모습 보면서 참 저렇게 그 색깔 예쁜 옷들 그런 것 좀 좀 입고 싶은데 하는 마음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저를 보셨는지 헨리코튼에서 아, 옷을 또 하나를 보내주셨어요. 와, 이거 봐요. 이 안에 옷이야, 옷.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럼 하나하나씩 봐봅시다. 일단 셔츠부터. 아이고 예쁘라. 세상에 어쩌면 이렇게 색깔이 곱노. <laughs> 이건 노란색, 이걸 머스터드 색깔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요렇게 이게 녹색의 느낌인데 화면에는 melange한 그레이 느낌도 있어요. 이건 진짜 여러모로 어떤 옷에든 잘 받쳐 입을 수가 있겠는데요. 어, 이거는 이런 하얀색 티에 제대로네. 여름엔 역시 린넨이네. 어, 진짜 이 푸들푸들하기도 하고 시원하게 느껴지겠는데, 이거 하나만 입어도 좋고 이렇게 하얀색 안에 입고서 레이어드 해가지고 이렇게 입고 이런 볼캡 쓰고 완전히 주말룩. 음. 바지는 이게 반바지인데 와, 색깔이 어쩜 이렇게 고와. 여기에 딱 이거 딱이네, 딱 이렇게. 이것도 베이지인데 아이고 고와라. 이거 앞에 뒤에는 이게 또 고무 밴딩이 돼 있어요. 이렇게 이게 뒤에 밴딩도 돼 있고 할랑할랑하니 무지하게 편하겠네. 이게 사이즈가 팔십육, 그러니까 구 삼십사. 제가 삼십사를 입거든요. 그리고 이 셔츠가 백오예요. 제가 백오 사이즈를 입는데 어, 이건 자켓. 그냥 우리가 입는 일상 자켓보다 이게 목까지 이렇게 차이나 스타일로 돼 있고요. 그리고 리어 포켓도 이렇게 나와 있고, 이게 버튼형으로 이렇게 여밀 수도 있지만 안에 지퍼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지퍼가. 이거는 정말 가을까지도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그리고 옆에 이렇게 와펜이 이렇게 달려있네. 안에 이건 또 메쉬예요. 음, 굉장히 시원하겠다. 이 자켓이 봄이나 가을에는 요런 거에 어, 요렇게 딱 걸치기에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여며도 되고 이렇게 오픈해가지고 이렇게 입어도 되고, 안에도 뭐 지퍼든 요런 마감이든 컬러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고 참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또 슬기롭게 입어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 브라우들 어떻게 입었을까? 아, 이렇게 입는구나. 단촐하게 셔츠만 입고 멋스럽게 단추 한 두 개 정도 풀어주고 안에 너입해도 괜찮고 빼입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각기 저마다의 색깔을 충분히 살려서 색은 색대로 포인트로 쭉 살려주는, 아, 요렇게. 아, 이거 훅 땡기는데. 그 보내주신 바지도 베이지색인데 베이지색에다가 요거보다 위에가 좀 진하잖아요. 요거 입고 화사하게 요렇게 가볼까? 아, 이건 또 같은 계열의 색깔로 이런 식으로 tone on tone 매치를 했네요. 밑에는 진하고 위에는 좀 밝게. 게다가 뒤에 바다가 있으니까 아, 나 이렇게 입고 해운대 앞바다 나가야 되겠네. <laughs> 이것도 마찬가지 같은 색의 계열인데 요걸 요런 식으로 tone on tone을 밑에 오히려 밝게 갔어요. 그리고 위에는 진하게. 참 깔끔하고 좋네. 색깔이 이 정도로 튀는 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괜찮아요. 나는 너무 좋아해. <laughs> 근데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게다가 색깔이 이 정도로 튀는데 반바지야. 이거 안 입을래나요? 이것도 맞때리면 참 괜찮은데.
와, 뒤태가 참 곱다. 이 남자가 이렇게 고울 수가 있을까? <laughs> 어떻게 이렇게 다리 얇고 참 이렇게 곱지? 색깔 봐, 바지 색깔 핑크예요. 아, 근데 위에 셔츠 이게 에리를 세웠어요 이렇게. 이거 여자들이 질색팔색이라면서요. 이거 에리만 내리면 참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몸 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양껏 풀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우리 남자들이 섹시미 이런 거 창나야성 여자들이 별로 안 좋아하려나? 아, 이 셔츠가 약간은 이런 느낌인데 물론 이건 좀 더 짙지만요. 아, 밑에다가 하얀 바지에다, 야, 이거 제대로네. 아, 이거네. 이 셔츠 그러네. 색깔도 그렇고 거의 똑같은 것 같은데 거기에 보내준 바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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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입고 딱 됐네. 하여튼 참 잘 입어요. 칼라 매치도 아주 기가 막히게 시키죠. 자, 그러면 셔츠도 셔츠지만은 이거 바지가 말이죠. 이거 두 개인데 이렇게 두 개 중에 요걸 입을까 요걸 입을까? 요걸 입으면 위에를 요래? 요걸 입으면 위에를 요래? 하나에 고민되는데 이것도 맞춰봐야 되겠네. <laughs> 자, 전 위에 요걸 입고 왔어요. 아, 이거 저도 처음 입어보는 색깔인데, 야, 색깔 무지하게 곱네. <laughs> 이 제가 가을, 겨울 같은 경우는 이거 엄두를 못 낼 것 같은데 이 여름이니까 좀 용기를 내가지고 그 좀 기분도 이렇게 밝게 up시킬 겸, 아, 요런 거 하나 욕심내서 입어줘도 괜찮겠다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야, 생각보다 참 곱고 예쁘네. <laughs> 자, 그래서 위에는 이렇게 입었고, 그럼 밑에 밑에 베이지를 입었어요. 그 핑크색 바지도 무지하게 입고 싶었는데 위에 이 색을 입어서 밑에 핑크라 색깔 매치가 좀 애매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보내주셨던 셔츠 중에서 그 초록색, 거기에다가 핑크는 기가 막히게 어울릴 것 같은데 이 색이나 아니면 노란색 같은 경우는 요런 베이지가 조금 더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베이지하고 요렇게 한번 좀 색대비를 줬고요. 그 신발은 하얀색 그냥 스니커즈 운동화 신고 요래 입고 왔어요. 매번 동영상을 올릴 때마다 김배우 힘내라고 응원의 댓글을 참 많이 넣어주고 계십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근데 그 중에 한 분이요, 일반 사람들 치고서 이 흰머리 흰 수염 기르고 평소에 반바지 입고 다니는 남자들이 글쎄 많이 있을까요? 근데 김배우는 썩 잘 어울리네요 하시면서 댓글을 넣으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 백 번 맞습니다. 저는 이제 방송 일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비교적 좀 이런 색깔, 뭐 이거보다 더한 색깔도 평소에 좀 튀게 다니고 좀 잘 입고 다니는 자유로운 영혼인데요. 근데 일반 남자들이 직장 생활하면서 요 정도의 색깔마저 평소에 입기란 사실은 쉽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런데요, 뭐 다른 날도 아니고 여름에 그 주말에 나들이 나갈 때나 아니면 여름 휴가철 뭐 바캉스룩으로 요 정도 색깔, 요 정도의 셔츠는 한번 좀 둘러봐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좀 제안을 해드리는데요. 평소 부리지 못했던 뭐 이런 용기, 아, 객기 말고요, 용기, 멋 이런 거 한번 좀 살짝 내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네요. 자, 오늘은 헨리코튼에서 김배우 멋 양껏 좀 부려보라고 각양각색의 색깔의 옷들을 양껏 보내주셨어요. 자, 앞으로 유용하게 잘 입겠습니다. 자, 오늘 김배우가 제안해드린 요 노란 셔츠, 빨간 셔츠, 초록 셔츠, 다양한 색깔의 옷들 있으시면 마음껏 한번 입어보시고요. 댓글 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당당함이 패션의 시작과 끝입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마이크 있으니까 알림 설정.
갯바위 방파제를 넘는 해안가 수리를 안전사고의 각별히
아, 색깔 곱다. 쇼타임! 달리는.
라디오.